하나님이 함께하는 빛의 자녀로 축복합니다. 하민이와 하준이와 하정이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상이 회복되리라. 하나님의 영상을 누리는 빛의 자녀로 축복하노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생육 번성 정복 충만 통치를 누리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채우소서. 성령의 불로 인생의 모든 장애물을 태우소서. 말씀의 빛으로 비추소서. 어제와 오늘 내일 가는 길에 말씀의 외쳐를 비추소서. 아민 하준 하정이에게 성령의 충만으로 무장하게 하소서. 말씀의 충만으로 무장하게 하소서. 하늘에서 주신 달란트를 누리며 민족과 열방을 비추게 하소서.
하늘 보좌에서 내리 지혜로 건강으로 빛의 사람으로 빛의 경제로 채우소서. 민족과 열방을 그리스도의 빛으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우소서. 날마다 성령의 능력을 누리는 빛의 자녀로, 빛의 군대로, 빛의 전도자로, 빛의 선교사로 백년 인생 백년 사명 누리는 시대의 남은 자로, 순례자로, 이기는 자로 축복하노라, 축복하노라.